너 방금 우리한테 하인이라 그랬어?
아들 그만해. 우리 하인 맞아.
아, 아빠!
아가씨 안녕하십니까?
거봐, 인사 똑바로 하니까 얼마나 좋아.
딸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른한테 하인이 뭐야 하인이!
죄송해요, 엄마.
노예라고 불러야지.
<laughs>
야, 노예!
네, 회장님.
배고프니까 밥 좀 차려봐.
알겠습니다, 회장님.
우리 딸 뭐 먹을래?
나 피자!
지금 당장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다 만들었습니다, 회장님.
어디 한번 피자 먹어볼까? 아? 이게 뭐야?
왜 그러십니까?
됐거든?
뭐가요?
이건 피자가 아니라 파전이잖아. 엄마, 이게 뭐야?
아우, 됐다. 요리를 해봤어야지. 야, 노예!
네, 회장님.
그냥 이탈리아 가서 피자 먹고 오게. 비행기 대기시켜.
아, 그게...
너 설마 운전할지 모르니?
예.
임비서, 지금 비행기 운전 좀 알려줘.
알겠습니다, 회장님. 여기 노예님 이쪽으로 오시죠.
<clears throat>
아니, 회장님 계속 이렇게 사실 겁니까?
아, 나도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잘하는 교육은 잘하고 있어?
이 버튼을 누르라고?
이게?
릴리브 릴리브.
이렇게?
야, 이거 진짜!
잘하고 있구만. <laughs>